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언약을 따라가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염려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더 우리 심중에 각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말씀 운동의 그 현장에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함께 하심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이 증거될 수 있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나아갈 30년입니다. 정말로 30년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하나님만 영광 돌리는 일, 그리고 생명 살리는 교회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위에서 내려오는 성삼위 능력이 우리 모든 각자 개인 개인마다 그 말씀과 기도로서 누리게 하여 주사, 말씀에 능력 있는 자들로 기도할 수 있는 힘으로 오직 하나님만 영광 돌리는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강단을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 따라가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으로 모든 현장을 살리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현장으로 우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신 담임 목사님에게 갑절의 영광과 오력이 회복되사 모든 현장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동일하게 우리도 그 은혜를 같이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끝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갈보리교회와 담임 목사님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요, 우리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죠. 오늘 우리가 당연하게 이렇게 눈 떠서 예배를 드리러 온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당연하게 우리가 생각하죠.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아침에 밤이 되고, 해가 뜨고 밤이 되고, 그리고 나무가 자라고, 그리고 우리가 숨 쉬고 오늘 하루가 이렇게 지워졌다는 건요, 당연하게 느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당연하게 느끼고 있는 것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아니면, 하나님의 절대 은혜 아니면요, 우리가 누릴 수 없는 사실. 지금 오늘 매일같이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단순히 우리가 오늘 살아있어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 이것도 좋지만요, 진정한 오늘 하루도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되냐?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 계획하신 일에 그 속에 우리가 있고요, 우리 후대들이 있고요, 우리 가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는 이유가 되길 바랍니다. 무엇 때문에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요, 이 복음을요, 단순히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내 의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잘하고자 하나님을 넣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말씀 따라가는 것, 그것이 전도자의 삶입니다. 우리는 전도자의 삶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전도자는 무엇입니까? 전도하는 사람이 전도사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따라, 하나님 말씀의 능력 따라 기도할 수 있는 자들이 전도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목표 속에 있는 것, 절대 계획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전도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이루고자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요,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요, 기도할 수 있는 자리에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무엇을 증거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어느 하루 눈 뜨고 밥을 먹고 또 한 직장 아니면 현장 가서 일을 하고 하루 종일 이런 인간의 삶을 사는 동안요, 우리는 누려야 될 것이 증인의 삶을 누리셔야 됩니다. 증인이 무엇입니까? 본자입니다. 체험한 거죠. 오늘 무엇을 체험해야 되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 현장에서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은요, 이 새 언약이라는 거예요. 다른 것에 빠져 있는 것이, 다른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138에 집중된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시작했지 않습니까? 말씀을 탁 시작한 다음에 말씀의 삶과 나의 현장의 삶이 동일하게 그대로 이어질 수 있는, 그게 바로 영적 상태라는 거예요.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일이 있든지 사건이 있든지 환난이 왔든지 핍박이 왔든지 나의 영적 상태가 서밋의, 영적 서밋의 상태다. 그러면 어떤 이런 문제 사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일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가 누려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잘하고 있습니다. 렘넌트들, 우리 어르신들은 이제 연세 많으신 분들은요, 모든 삶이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알잖아요. 광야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가는 길은요, 광야길이에요. 거기서 물도 없고요, 먹을 것도 없고, 광야길은요, 그렇게만큼 힘든 것이 우리의 인생이 맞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이 세상 살면서 육신을 갖고 있으면 당연하게 문제 사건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사건과 문제를 맞닥치는 우리 렘넌트들이 어떤 상태에 있어야 되냐? 진정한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음을 고백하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이 영적 서밋인데, 그것을 붙잡지 못하고 그 문제에 똑같이 빠져서 세상 사는 사람들과 동일하게 열심과 노력으로 살아간다.
아멘.
그러면 힘들겠죠. 진짜 힘들겠죠. 우리 후대들이 그렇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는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역시 먼저 누리셔야 됩니다. 우리가 단순히 우리의 삶이 중요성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누리셔야 돼요. 그리스도를 누리시는 것이 바로 그 현장에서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저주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는 이미 승리한 싸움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는 현장은요, 우리가 받은 이 은혜는요, 벌써 끝난 싸움이라는 겁니다. 사단의 머리가 박살났습니다. 사단은요, 우리를 어떠한 문제와 사건 속에 빠뜨려도 우리는 절대 실패할 수 없고 망할 수 없는 신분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곳에 가는, 근데 그곳에 어려운 현장 우리는 나를 보내신 이유는요, 당연한 겁니다. 누가 하겠습니까? 그 현장에 아무도 갈 수 없는 현장에 그리스도 아는 자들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 현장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오직의 비밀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구나. 나는 절대 불가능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인해서 나는 의인으로, 존귀한 자로, 보배로운 자로, 하나님 자녀로 신분이 바뀌었고 나는 구원받은 자다. 그것이 오직의 비밀이라는 겁니다. 나는 절대 불가능한 건데. 그래서 이 땅의 문제도 그리스도 없어서, 그리스도가 증거되지 않아서 하나님 떠났기 때문에 오는 문제들, 저주, 재앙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냐? 그 현장 나가서 오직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도 그 오직이 나에게 오직이 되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내가 증거가 무슨 증거 되겠습니까? 다른 증거 나오겠죠. 다른 말 하겠죠. 이렇게 해야 돼. 열심히 해야 돼. 잘해야 돼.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런데 저렇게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진정한 이 땅의 근본 문제, 나 절대 불가능한 현장과 나를 보면서 아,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구나. 이것이 보여지면요, 내 현장에서 무엇을 전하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증거, 그게 증인이에요. 오늘 우리의 언약을 따라가는 삶이라고 하시면서 1번 대지에 말씀하셨습니다. 전 말씀 운동 시작하라고 말씀하셨죠. 말씀 운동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받은 말씀을요 묵상하면서요, 말씀 깊게 묵상하시면서 그 말씀에 증인되는 거예요. 증인. 우리가 막 이렇게 저렇게 틀이 없습니다. 다락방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많은 틀이 있는데요. 지금 내가 이 말씀 속에서요, 오늘 해주신 말씀 속에서 누리고 있는 것을 증거하는 것, 포럼하는 것이 다락방이에요. 열심히 우리가 잘할 필요도 없고 뭐 할 필요가, 우리가 준비할 필요도 없고 우리가 무엇을 잘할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운동은요, 잘하고 못하고가 어디 있습니까? 성령께서 하시니까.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 속에서 내가 그리스도로 충만하니까요, 내 모든 현장에서 그리스도만 증거할 수 있는 증인으로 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런 모든 성도님들이 다 다시 다락방 미션 다시 시작해서요, 5가지 기준 시작해서 교회를 살리는 겁니다. 결국 교회를 살리는 겁니다. 교회가 살아야 모든 현장이 살아간다. 교회의 말씀이 끊기면요, 저주 재앙이 온다는 거예요. 교회가 죽으면요, 교회가 무너지면요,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교회를요, 교회가 무너지고 교회가 쓰러지고 교회 사건 문제가 있다고 교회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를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더욱더 이 사단의 개울에서 사단이 역사하는 그 현장에서 살려야 돼요. 끝까지 우리는 방패막이가 돼야 된다. 그게 우리 천명, 소명, 사명, 중직자, 교역자, 렘넌트가 할 일이에요. 그럼 우리는 오늘 이 시간 무엇을 체험하고 무엇을 누리셔야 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서신서를 보냈을 때는요, 고린도 교회에 많은 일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많은 사건들이 있죠. 그들의 삶은요, 형편없다는, 고린도 교회의 삶은요, 사기꾼 같은 삶이에요. 성도 그 구원 받았는데도 아직 그런 때를 못 벗고 계속 그렇게 살아간다는 겁니다. 우리는 성도인데도 지금 우리 누리고자 하는 게 하지 말라가 아니라, 뭐 술 먹지 말라, 담배 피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가 아니라 네 진짜 그리스도를 누려라 이겁니다. 바울이 누렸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너희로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너희 안에 성령이 거하신 걸 모르냐. 이제 성령께서 하신다. 너희가 이렇게 하지 마라 저렇게 하지 마라가 아니라 이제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성령 내주하심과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라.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제는 예전 것은 지났으니 새 것이 되었다. 너는 이제 증인이다. 성도가 누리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도 이렇게 나쁜 짓 뭐 한다고 보이는 것 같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처럼 나쁜 짓 하고 막 이거는 아니겠지만요, 성도의 권세, 성도의 힘을 못 누리고 있다면요, 속는 거예요. 우리가 완벽하게 오늘 구원하시고 다 이미 승리한 싸움을 다 현장에 보냈는데요, 맨날 현장 나가서 우리는 얻어 터지고 내가 누군지를 몰라서, 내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현장 가서 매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싸워야 되고 똑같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 되고 똑같이 어떻게 됩니까? 부딪혀서 맨날같이 투쟁이 있어야 돼요. 벌써 끝난 싸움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끝난 싸움에 가서 깃발 꽂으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 하나님께 다 이루신 그곳에 깃발만 꽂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깃발 꽂는 일이 있으시는, 그 일에 쓰임 받으시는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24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24시 바라봐야 돼요. 순간순간 1분 1초라도요, 우리가 놓치면 안 돼요. 염려, 근심, 걱정이 들어올 때, 사건, 문제가 들어왔을 때, 그리고 어려운 환난과 핍박이 왔을 때, 우리는 그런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성도는요, 그곳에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메시지를 찾아내시는 거예요. 메시지를 찾아내는 것이 기도예요. 말씀이 임하였잖아요. 이번 주에 강단 말씀이 다 임하였잖아요. 내가 오늘 1분이라도요, 우리가 내가 이 말씀을 붙잡고요, 아, 내가 하나님, 내가 전도할 수 있는 다락방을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제목만 큰 대지만 탁탁 잡고도요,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다. 말씀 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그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나도 내 능력과 내 수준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그 은혜 속에서 최고 축복을 누리셔야 됩니다. 가장 기쁠 때는요, 한번 우리도 예전에는 한 번씩 체험하셨을 거예요. 그리스도 탁 전하면요, 막 가슴이 두근거리고 가장 기쁨, 그 기쁨을요, 영원한 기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단순히 육신의 것에 얻는 것 기쁨이지만 내 입술에서요, 내가 받은 것, 내게 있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요, 가장 기쁜 일이라니까요. 그러면요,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성령께서 언제 역사하십니까? 우리가 밥 먹을 때 성령께서 또 역사하시겠지만 밥 먹을 때 성령께서 역사할 필요 없어요. 그냥 밥 먹으면 되죠. 그런데 내 입술에서요, 그리스도가 증거된다. 그때 바람 같은 불 같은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내 모든 현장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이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내 현장에 오늘 기도하십시오. 내 현장에 그리스도가 증거될 수 있는 증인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가는 모든 현장에서 그리스도 만나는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그 증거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심을, 성령께서 인도하심을 또 느끼고 오늘도 충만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는요, 전도 현장, 선교 현장, Remnant 키우는 현장, 모든 경제는요, 전도, 선교, Remnant, 모든 것이 전도, 선교, Remnant에 다 숨겨놓으셨어요. 세상 사람들이 건드리지 못하도록. 그게 노바디예요. 그런데 그게 노바디인 것처럼 아무도 모르지만 그곳에 에브리바디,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찾아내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는 찾아내야 돼요. 그것을 이제 우리는 우리 것으로, 하나님이 우리 것으로 다 준비해 놓으신 건 우리가 받는 건데 뭐 우리가 욕심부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오늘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내가 찾아야지가 아니죠. 목적이 다른 겁니다. 우리 동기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이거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내가 받은 그리스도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니까 전도 현장 갈 수밖에 없고 선교 현장 지원할 수밖에 없고 Remnant 키울 수밖에 없는 현장에서 있는데 하나님께서 쏟아부으시는 축복을 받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힘을 받는 거예요. 세상이 주지 못하는 능력을 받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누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요, 언약 잡으시고 말씀만 딱 잡으시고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 나에게 증인으로 쓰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요. 오늘 하나님만 최고 영광 돌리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최고의 증인으로 오늘도 성령 충만한 우리 갈보리 모든 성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언약을 따라가는 삶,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모든 현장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할 수 있는 증인으로 우리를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먼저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에 응답하사 내가 그 말씀의 증인으로 기도의 응답으로 정말 하나님의 원하시는 현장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현장에 증인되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리는 갈보리 모든 성도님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